십일 호 태풍 낭카가 북상하면서 곳곳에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이번 태풍은 내륙보다 해안에, 또 비보다 바람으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데요. 특히 동해안과 남해안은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를 넘어 해안 도로까지 덮을 수 있는 만큼 주의해야겠고요. 또 해상에도 물결이 무척 거세게 일겠습니다. 낭카는 말레이시아어로 열대과일의 이름입니다. 낭카는 일본 시코쿠 부근에 상륙한 뒤 내륙을 관통해 내일 오후쯤 동해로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동쪽 지역이 간접 영향을 받아서 비가 오락가락하겠는데요. 비의 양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많지 않겠습니다. 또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방은 종일 흐리기만 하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이, 삼 도 정도 낮은 기온 보이면서 한낮에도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. 서울 이십구 도, 대전, 대구 이십팔 도, 전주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. 동해안은 주말까지 태풍을 유의해야겠고요. 다음 주 초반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